설명을 못해. 근데 일단 이거 내가 일하는 날에 너 만두 파는 데 아니야? 막.
맞아, 맞아.
그치?
언덕.
어. 이거 앞치마 없었으면 어.
드실 때는 옮겨서 드셔야 돼요. 위험해가지고.
아, 네네.
아니야, 기다려야지.
오래 못 가. 근데 오래 못 가.
기다려야지.
집에 엎드려, 집이야.
와, 좀 앉아. 옳지. 아, 옳지 하면 일어나네.
옳지 하면 일어나. 어, 안 괜찮지.
내가 하루 종일 카페에 있으니까
갇혀 있어서 현타가 온대.
어, 답답하더라고.
나만 하겠네. 아, 맞네.
이거든?
오천, 오천 정도 되는 거야.
우리 역 뭐야 변천사 다 아시는 거 아니야?
얘가 얘야 맞아?
다 있는 다 있는 수밖에 없어. 뭐지? 뭐해? 고르면 돼?
응.
위에 세 개, 내가 가운데 있는 거 고르라고?
응. 위에 세 개.
아이씨, 그거 고르는 거. 아, 위에서 세 개 고르시라고요. 이건 안 돼, 이거.
안 돼?
아, 이거 빼고. 아, 여기서 골라.
저 이제 두 번째.
근데 송이 가운데 세 개 딱 세 개.
아니, 이거 이거밖에 없어. 야, 나는 선택권이 없잖아.
정우미야 너무 많이 찍었어.
야, 나, 나 한 장밖에 더 안 가져갔어.
됐어?
이거, 이거 하나 넣어주면 안 돼?
뭐, 뭐, 잠깐만.
어, 나 하나.
이거 넣어달래.
어, 얘 넣어줘.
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응. 나머지는 괜찮아. 그래.
이거 잘 나왔다.
나도 이거 하나 고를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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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킹 받는 것도 하나 해줘.
이거, 이거. 이거.
아 싫어. 킹 받는 거.
오케이, 오케이.
알았어.
그게 낫다.
아, 그렇게 열두 번 할 건 아니지.
이게 뭐해, 뭐세요?
아이씨.
아이고. 죽었어?
조졌네.
미안하다, 홍비야.
어?
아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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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
뭐야? 왜? 뭐야?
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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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
<laughs>
조졌다.
어머! 이건 나를 위한 서프라이즈?
어.
아 근데 요즘 요즘 이런 게 이런 게 유행이야.
얘가,
이런 데코가 이런
그래.
야, 더티 플레이팅 막 이런.
약간 dirty plating이 유- 유행이잖아.
안에서 혼자 파티를
노린 거 아니야?
야,
했어, 얘가.
그러니까 맛있겠다.
근데 나는 얘 실물을 보진 못했는데.
맛있겠다.
근데, 아니, 아이씨.
맛있다.
아니, 근데 여기 막,
야, 너무해. 얘 김송이 때문에 다 망했어.
야, 근데 개 맛있다.
이렇게 생겼, 이렇게 생겼어. 뭐, 후회 없는 날 쓰려고. 들어가 있어. 어. 나올 것 같은데, 굳이 이렇게 우리.
그니까.
앉아서 내려오는 거 아니야?
그냥 좀 웃게 해주지.
그러니까.
우리가 불편할 것 같아서인가? 그니까.
이렇게 이렇게 먹는 게 의지하다.
이게 더 괜찮아.
이 층?
아, 진짜 어이없네, 이거 위치로.
이거 화장실인데요? <laughs> 여기가 웨이팅, 웨이팅 하는 데인가?
여기가 이 층이잖아. 우리 홈보이서울 아니잖아.
맞는데, 홈보이서울?
아, 맞- 맞구나. 여기, 여기야, 이 자리.
여기 맞는 것 같아.
아니, 뭐 부담 없이 할, 하라고. 아, 위에 포구구나. 피규어로 먹고 싶다. 뭐 있지? 이것도 맛있겠다.
반반새우, 칠리새우, 새우 완탕 스프.
이것도 맛있겠는데? 야, 이건 여기.
근데 양이 얼마나 나오냐?
어머나, 사진이 너무 잘 찍혔어.
음!
맛있어?
야,
왜?
맥주 안주야.
아, 저 너무 먹고 싶다.
음!
오이 냄새.
너무 맛있어.
그래? 마라야?
맛있지?
음.
신기하다. 원래, 아, 여긴 마라 안 들어간 것 같아.
응, 근데 맛있어.
원래 이 양념에 마라가 조금 들어가.
아, 너무 맛있다. 나 이 젓가락 싫어.
연근! 나 연근 짱 좋아.
오랜만에 본다, 연근.
나 어제도 먹었어.
연근을? 음.
오, 진짜 향신료가 있네. 그 막 양꼬치 뿌려 먹는 쿠, 쿠민 들어있나 봐.
그것보다 좀 센데?
그래? 맛있던데.
응.
맛있다.
와.
여기 근데 오 년이나 됐어.
정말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우의 생일 축하합니다.
정우의 생일 축하합니다.
후 하고 여기 눌러.
또 옆에 사이드 아니. 어, 아이씨.
몰라.
갑니다.
저 뭔데 근데? 당첨이 뭐야?
이거 쿠폰.
아.
어떻게 긁어? 안 긁혀. 어?
뭐야?
어? 오 등.
지금 이거 하나 준다고?
음.
집, 우리 집에 가는데?
아니, 다음에 쓸.
다음에 오면.
아.
아, 진짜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위에 살려.